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회원들만 볼 수 있는 합격 요약 강의는 제가 자막을 달았어요. 자막은 신세계다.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보고 또 보고 6주차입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번 신고 대상 문제가 나오면 법을 먼저 보지 마시고 뒤에 있는 계약을 먼저 보셔야 돼요. 부동산을 공급받는 자로 선정된 지위, 공급이 분양이고 지위가 권리니까 분양권이에요. 분양권 매매계약은 8개 법이 다 된다. 8개 법 속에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이 들어가 있잖아요. 주택을 정비해서 분양하는 건 택도 없공 되는 거고요. 1번 맞고, 2번 뒤를 봤더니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 입주권이죠. 입주권 매매계약은 정비법 두 가지만 된다. 정비법이잖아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이거 되는 거고요. 입주권 매매계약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정비법 두 가지만 되는 거니까 2번도 맞고, 3번 토지일 때는 지역을 봐야죠. 수도권 등, 수도권 등 외의 지역, 수도권 등 그러면 토지를 사는지 지분을 사는지, 지금 지분 매수는 제외니까 레알 토지, 그러면 1억 이상이면 자금조달 토지이용 계획서를 제출하는 거 맞는 거고요. 지분 매수면 금액 상관없이 제출하는 거고, 수도권 등에서는, 수도권 등 외의 지역은 토지건 지분이건 6억 이상일 때 금액만 보면 되고, 수도권 등에서는 토지를 사는지 지분을 사는지, 지금 토지를 사는 거니까 1억 이상일 때 자금조달 토지이용 계획서를 제출하는 거 3번 맞고, 4번 매수인 외의자가 자금조달 입주계획서를 제출해요. 자금조달 토지이용 계획서도 똑같죠. 그러면 매수인이 작성해서 매수인 외의자에게 제공할 때 30일이 아니라 25일. 매수인 본인이 제출할 때는 함께 제출하건 별도로 제출하건 30일. 매수인 본인이 제출할 때, 매수인이 매수인 외의자에게 제공할 때는 25일, 30일이 아니라 4번은 틀렸고, 5번 해제 등 신고가 나오면 주어를 봐야죠. 개공, 개공은 해제 등 신고 의무가 없다. 그러니까 과태료도 안 받는 거죠. 하지 않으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틀린 거고요.
해지 등 신고는 거래 당사자만 의무, 거래 당사자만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 개공은 할 수 있는 거지 의무는 아니다. 5번 틀렸고 6번 부동산 거래 신고에서 실제 거래 가격을 거짓으로 신고했어요. 이게 거래 당사자건 개공이건 신고 의무자건 아니건 누구든지 취득가액 100분의 10 맞는 거고요. 100분의 5가 아니라 100분의 10이에요. 7번 갱신된 경우로서 보증금이 감액되면 주택임대차 신고를 안 해도 되나요? 아니죠. 해야죠. 증액대도 하는 거고요. 감액대도 하는 거예요. 보증금 그대로 기간만 연장하는 거 그거는 신고하지 않는다. 감액도 신고하는 거예요. 7번 틀렸고 8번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면서 신고를 하면 확정일자 부여의제가 되죠. 8번 맞는 거고요. 신고서를 제출하면 확정일자 따로 받아야 돼요. 근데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면서 신고하면 확정일자 부여의제가 된다. 8번 맞고 9번 사원 또는 구성원, 여기서 사원은 직원이에요. 직원들 2분의 1 이상이 한국 국적이 없으면 외국인이죠. 직원들 2분의 1 이상이 외국인이면 그 법인도 외국인이다. 9번 맞죠? 뭐 하나만 충족되면 그냥 외국인. 외국법에 따라 설립돼도 외국인. 이사급들 2분의 1 이상이 외국인이어도 외국인. 지금처럼 직원들 2분의 1 이상이 외국인이어도 외국인. 자본금 2분의 1 이상이 외국 자본이어도 외국인. 뭐 하나만 충족되면 그냥 외국인. 9번 맞고 10번 외국인이 대한민국 안의 부동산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했어요. 매매계약은 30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하는 거죠. 60일이 아니라. 10번 틀렸고 M60 300만원은 교환 증여일 때, 교환 증여일 때가 60일 신고, 신고하지 않으면 300만원 이하의 과태료. M60 300만원은 교환 증여일 때, 외국인도 매매나 공급계약은 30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하는 거다. 10번도 틀렸고요. 11번 외국인이 건축물이 신축으로 대한민국 안에 건축물을 취득한 때는 취득한 날부터 6개월 이내 신고관청에 신고한다. 건축물의 신축은 계약 외니까 6개월 이내에 신고하는 게 맞죠. 6월에 100, 6개월 이내 신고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계약 외 외국인 변경된 거. 그러면 6개월 이내 신고, 신고하지 않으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6월에 100. 11번은 맞고 12번 야생보호군 생태경관 보존지역. 그러면 허가를 받는 건데 허가불허가 처리 기간이 30일이 아니라 15일이죠. 야생보호는 15일, 군일 때가 30일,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30일 범위 안에서 연장할 수 있고 야생보호일 때는 15일, 연장 규정 없어요. 12번 틀렸고 13번 외국인 취득 특례에서는 특별자치시장이 나오고 특별자치시장은 국장에게 직접 제출. 맞죠? 특특. 외국인 취득 특례에서만 특별자치시장이 나온다. 특특. 특별자치시장 1개월 이내 국장에게 직접 제출. 부동산 거래 신고에서는 특별자치시장 안 나와요. 외국인 취득 특례에서만 특별자치시장이 나오고 1개월 이내 직접 제출. 특특. 13번 맞고 14번. 허가구역 지정권자는 법령이 개정으로 인해 토지 이용에 대한 행위 제한이 강화되는 지역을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틀렸죠. 강화가 아니라 완화. 규제를 풀어줘야 개발을 하고 투기가 될 거 아니에요. 투기가 되는 지역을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는 건데, 그러면 행위 제한을 완화, 규제를 풀어줘야죠. 강화가 아니라 완화. 14번 틀렸고 15번 시도지사가 지정기간이 끝나는 허가구역을 계속해서 다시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려면 다시 지정하는 거니까 재지정이죠. 재지정 시에는 심의도 거치고 심의 전에 의견 청취 절차가 추가되는 거죠. 15번은 맞고 재지정 시에 심의는 반드시 거치고 의견 청취 절차가 추가되는 거다. 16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지상권 설정 계약의 경우 대가가 있는 경우라도 토지거래 허가는 불필요하다. 틀렸죠. 토지거래 허가는 지상권도 허가 받는 거예요. 외국인 취득 특례가 소유권만 적용되는 거고, 그러니까 야생보호군 거기서 허가받을 때는 소유권만. 그건 외국인 취득 특례니까. 토지거래 허가는 지상권도 허가받는 거다. 유상일 때 설정계약, 이전계약 다 허가받는 거다. 유상일 때는. 16번은 틀렸고 17번 주거지역은 주미 60이죠. 180이 아니라 주미 60, 상공 150, 녹지 200, 기준면적 초과일 때 허가 받는 거고 이하는 허가 면제가 되는 거고 180이 아니라 60이에요. 주거지역 미지정구역은 60. 17번 틀렸고 18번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 자는 이의 신청할 수 있죠. 1개월 이내 맞는 거고요. 이의 제기는 30일, 이의 신청은 1개월. 따로따로예요. 이의 신청이니까 1개월, 그리고 허가 처분에 대해서도 이의 신청 가능하다. 18번은 맞고 19번 경매는 토지거래 허가 규정이 적용이 안 되죠. 허가가 면제가 된다고요. 허가 규정 적용이 안 된다가 허가 면제가 된다. 경매 허면요. 토지거래 허가는 면제가 되고요. 우리에게 유리한 거 인정이 안 돼요.
뭐가 유리한데요? 분납 인정 안 돼요. 명의자 변경 인정 안 돼요. 수의계약 인정 안 돼요. 농취증 면제 안 된다니까요. 토지거래 허가만 면제가 되고요. 경매 허면유. 19번은 맞고 20번 국장도 허가 취소할 수 있어요. 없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허가 취소권자는 국장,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다 나와요. 허가 취소권자는. 허가권자는 시장군수구청장만. 그러니까 뭘 물어보나 잘 보셔야죠. 지금 허가 취소권자니까 국장도 허가 취소할 수 있는 거다. 오늘은 여기까지. 송쌤에 빠지다. 송빠!